나는 정년퇴직을 하던 해 오월에 순수문예지인 한국문학세상과 월간문학세계 신인문학상의 정년퇴직 기념수필집 발자국에 실려있는 아내의 생일을 두 문예지에 동시에 응모하여 동시에 당선되어 수필가로 등단을 하였다. 등단 작품인 아내의 생일은 다음과 같다. 내일이 우리 집 사람 생일이다. 나는 지난해까지는 집사람의 생일에 무관심했다. 우리 아들들과 며느리들이 집사람 생일상을 차려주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별 신경을 쓰지 않았다. 지난해에는 방호미 곳에서 집사람과 함께 학교 사택에서 살았다. 그때는 집사람 생일이 마치 일요일에서 집에서 우리 아들 며느리들이 집사람 생일상을 차렸다. 내가 신경을 쓰지 않았다 되었다. 그러나 올해는 사정이 달라졌다. 영천여중 사택에 살면서 평일 날에 집사람 생일에서 신경이 쓰였다. 그래서 생일 하루 전날 아침에 내일 생일상을 내가 차려주겠노라고 큰 소리를 쳤다. 어쩐 일이냐고 하면서 기대를 하지 않는 눈치였다. 생일 전날 퇴근할 무렵에 집사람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미역도 있고 모든 것이 있으니 바로 집으로 퇴근을 하라고 한다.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서 영천 시내에 있는 이마트로 갔다. 이마트에서 미역을 고르고 있었다. 어떤 미역이 좋은지 몰라 이것저것 뒤지고 있었다. 이마트 직원이 나의 곁으로 왔다. 선생님 저 알아보시겠어요? 하는 것이다. 선생님 하는 것을 보니 나를 아는 사람인 듯하였다. 그래서 가슴에다 명찰을 봤다. 내가 가르친 제자 이름이었다. 금호여고 이해 졸업생 더불이라고 자기를 소개한다. 제자가 벌써 사십 대 아줌마가 되어 있다. 선생님 어떻게 여기 오셨냐고 묻는다. 내일이 우리 집 사람 생일에서 생일상을 차려주기 위하여 미역을 사러 왔다고 했다. 그리고 최고 좋은 미역을 골라달라고 부탁하였다. 선생님 미역국을 끓일 줄 아세요? 하고 묻는다. 사실 나는 미역국을 끓일 줄 모른다. 그래서 미역국 끓이는 방법을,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했다. 미역국 끓이는 방법을 자세히도 가르쳐 준다. 사모님 생일상 잘 차려주세요 하면서 간다. 나는 우리 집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칼치도 한 마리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어물전으로 갔다. 제주 갈치가 제일 맛있단다. 갈치도 도망을 내서 판매하고 있다. 얼마나 친절한가. 참 좋은 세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생일에 빠질 수 없는 것이 생일 케이크라는 생각이 들었다. 생일 케이크점으로 발길을 옮겼다. 생일 케이크도 다양하게 자리 잡고 있다. 예쁘고 아담하고 붉은색이 나는 하트 모양의 조그마한 케이크를 골랐다. 직원이 케이크에 꽃을, 꽃을 초는 몇 개 필요한지를 묻는다. 집사람의 나이가 확실하게 생각나지 않는다. 내보다 한 살이 적다는 것만 알고 있다. 그래서 육십세 개를 네, 막 달라고 한다. 생일 준비를 해서 집에 오니 아내는 모든 것이 집에 있다고 전화했는데도 무엇하러 장을 보았느냐고 나무란다. 집에 있어도 그렇지 정성이 중요한 것이 아닌가. 내 말을 들은 집사람은 기분이 좋은 눈치였다. 그날 저녁을 먹고 난 후 집사람이 내일 아침은 바쁜데 오늘 미리 생일 케이크를 잘 산다. 그래서 초를 꺼내 꽂았다. 초가 하나 모자란단다. 몇 개를 사가지고 왔느냐고 묻는다. 육십세 개를 사가지고 왔다고 했다. 아이고 마누라 나이도 모르네 한다. 일부러 나이를 적게 먹으라고 덜 가져왔다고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본다. 우리 집사람은 나보다 한 살이 적다. 나는 왜 이럴까? 내 나이도 잊어버리고 사나 보다. 세상살이가 많이 바쁘기는 바쁜가 보다. 생일날 운동을 갔다가 일찍 돌아왔다. 집사람이 일어나기 전에 미역국을 끓이겠다는 생각을 했다. 제자가 얘기하는 대로 미역국을 끓일 준비를 했다. 그때 집사람이 주방으로 나왔다. 미역을 너무 오래 물에 담그면 안 된단다. 십 분 정도 담그라고 일러준다. 너무 오래 담그면 미역이 다 풀어진단다. 미역을 물에 담근 후에 쌀을 바가지에 담아 씻었다. 쌀에 돌이 있으니 바가지로 일어서 돌을 골라내야 한단다. 고향에서 온 쌀에는 돌이 많단다. 나는 중학교 다닐 때부터 대학 졸업할 때까지 자취를 했다. 그 당시에는 쌀에 돌이 많아서 밥을 할 때 항상 바가지 두 개로 쌀을 일어서 돌을 골라낸 다음 밥을 했다. 그래서 쌀을 옛날식으로 바가지 두 개로 일어서 돌을 골라냈다. 우리 집 사람이 놀란다. 그런 것도 할 줄 아느냐고 옛날 자취할 때 얘기를 들려주면서 생일상을 차렸다. 부부간의 대화를 나누면 생일상을 차리니 생일상 차리는 것이 더욱 즐겁다. 앞으로 그 실력을 계속 발휘하란다. 그렇지 않아도 퇴직을 하면 내가 공주님 모시듯이 할 테니 기대하라고 큰 소리를 쳤다. 나는 우리 집 사람과 결혼하여 사십이 년간 같이 살아왔다. 그동안 내 손으로 생일을, 생일상을 차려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우리 집 사람에게 내 생일상을 얻어먹기만 했다. 생전 처음으로 아내의 생일을 차려주니 나는 기분이 좋다. 집사람도 기분이 좋은 모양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부부간이 최고인 것 같다. 부부간에는 서로가 서로를 위하며 사는 것이 행복을 누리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본다.